시청자 여러분, 흥미로운 보도가 있습니다. 2023년 3월 24일 조선일보 보도에 의하면 술 마셨는데 음주운전 아니다라는 헌재 결정을 여당이 비판했다는 타이틀에 의해서 그 내용을 보면 대개 이렇습니다. 국민의힘은 23일 헌법재판소가 검수완박 법안의 강행처리 과정에서 위장탈당 등 위법사항이 있었다면서도 법안의 국회 통과는 무효가 아니다라고 결정을 했다면서 민주당의 의회 복고에 헌재가 면죄부를 줬다. 비겁한 결정이다라고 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민주당은 현재 헌재가 민주당의 손을 들어줬다. 검찰개혁법안의 적법성 인정된 것이라고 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날 헌재 결정에 황당한 궤변의 극치라고 비판하면서 절차가 위법한데 어떻게 결과가 유효하다는 것이냐 하면서 김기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음주를 하고 운전을 했는데 음주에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해괴망측한 논리라면서 <clears throat> 헌재가 아니라 정치재판소 같이 보인다고 하고 있습니다. 김 대표는 거짓말을 했는데 허위사실 유포는 아니다라고 했던 이재명 대표의 대법원 판결을 그대로 옮겨온 것 같다고도 답변하고 있습니다. 또 주호영 원내대표도 기자회견에서 형식적으로 다 맞으니까 위헌이 아니다라니 이런 헌법재판관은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 하면서 나치 시대의 법을 만능주의 법률 조문에만 맞으면 뭐든지 된다는 그때와 뭐가 다른 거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 원내대표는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된 헌법재판관들의 이 같은 결정을 주도했다면서 문 정권이 편향된 시각을 가진 자기 판단인으로 임명됐던 그 부작용이 드러났다면서 두고두고 이 결정은 헌재의 불명예이자 사법사상 오욕으로 남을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헌법재판관은 9명을 모두 대통령이 임명하되 3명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사람들, 3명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사람들로 임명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국회 선출 몫중 야당 추천 몫을 제외하고는 정권의 입김에 작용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법 절차를 위배한 것은 인정하지만 법은 유효하다는 헌법재판소 2009년 미디어법 개정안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 헌재의 판결을 가지고 언론에서는 컨닝은 했지만 점수는 인정한다. 또 돈은 훔쳤지만 소유권은 인정한다 등의 숱한 패러디를 만들면서 비판했었죠. 과정은 잘못됐지만 결과는 인정한다는 법상식에 다소 반하는 결정에 헌재에 대한 비난 여론이 일기도 했었던 사실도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번 재판을 갖다가 국민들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있어야 되느냐 없어야 되느냐. 우리나라 사법기관인 3심제가 엄연히 있는데 단 1심만으로 최종 국가중대사를 판단하는 것부터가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더구나 우리나라 헌법기관은 전두환 군사정권 시대의 유물인데 민주주의를 주장한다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것을 국회 독재로 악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헌재는 지금까지 재판의 정치화로 악용되고 있지 않은가 하고 하는 것입니다. 정치 재판소가 되고 있으니 그렇다는 것이죠. 더구나 재판한다면서 애매모호한 판결만 내리고 문제는 재판관들의 이념화가 더 문제라는 것입니다. 요즘 보면 헌재가 국회의 하수인 노릇도 하고 있는 것 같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걱정스러운 일이죠. 헌재 때문에 법원이 피해를 보고 있지 않은가, 정말 걱정스러운 나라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